예, 뒤쪽으로 앉으시면 되거든요.
네네네네네. 네네.
세 분, 할머니 뒤로 가셔도 괜찮으신가요?
엄마 앞쪽에 앉으시죠.
네.
뒤에 멀미해요.
뒤에 멀미하니까 엄마.
뒷자리가. 어머니.
제가 멀미약을 제가 드릴게요.
네.
잠시만요.
근데 뒤에 앉지 마요. 뒤에는 안 돼.
아, 오늘
해본 적 없으신가요? 아, 다행입니다. 이거 멀미약이거든요. 예.
네.
요거 이따가 이게 아마 이 30분 전에 드셔야 되긴 하는데 나중에 조금 이제 효과가 오거든요.
하나씩 먹으면 되나요? 그러니까 하나씩.
예, 예, 하나씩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전에 언제쯤 먹는지 말씀해 주시면 그때 먹을까요? 지금 먹을까요?
지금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드셔도 되겠습니다.
아, 네.
예. 그래가지고 나중에 좀 효과가 오거든요. 30분 드신 다음 30분 뒤에 효과가 오거든요.
네, 네. 예. 물 여기도 있어. 어.
물 저희가 자리마다 하나씩 놔뒀거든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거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빠도 드세요.
혹시 앞에 타실 분 있으신가요? 멀미 많이 하시고. 아, 예.
아니, 나
아, 앞에서 찍어 그러면.
남편이.
아니, 찍어야 되니까.
엄마 앞에 타요. 예.
뭐 찍어야 돼.
아, 찍는 거 상관없이 엄마 앞에 타요. 멀미가 많이 심하세요.
은우야, 하지 마.
예, 그러시면 어머니 앞에 타셔도 괜찮으세요.
그래서 앞에 타세요. 예.
예.
안
해야 되겠네.
은우야, 인사해.
<laughs>
<laughs>
우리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여기 물 하나, 이거 이쪽. 네, 출발하겠습니다. 제가 뒷자리도 지금 에어컨을 살짝 틀어놨거든요. 혹시 답답하실까봐요? 혹시 지금 차량 온도 괜찮으실까요?
네.
예, 예.
네.
네, 혹시 나중에 덥거나 추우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조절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안전벨트 안 하신 분들은 안전벨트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 혹시 앞쪽 끝에 양쪽 계시는 분들 양쪽 뒤쪽에 안전벨트 있다 보니까 또 서로 가져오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실 이제 방금 보셨던 호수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건너왔던 데가 댐이다 보니까 원래는 저수지라고 불려야 되는데요. 근데 마을 아름답게 보이기 위해서 그냥 계속 호수라고 불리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저희는 한 4분 정도 후면은 이제 저희는 이제 마을 위로 올라가서 마을 화장실 좀 쓰시고 이제 마을 간단하게 한 바퀴 돌 거고요. 그리고 잠깐만요. 조금만 올려드릴게요. 저요.
왜?
벨트 매야 되고 지금 경찰서 안 돼요.
아, 벨트 있지.
지금 살짝 풀으셔도 괜찮으세요.
벨트 살짝 풀어도
응, 은우야 살짝 풀어도 돼.
예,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 이제 언덕만 올라가면 다 오니까요.
알았어, 삼촌 찍어 놓을게. 알겠어, 알겠어.
할머니, 삼촌이 찍어놓는다.
어제 오후부터 있더라고요.
새끼도 있어가지고.
오.
어제는 제가 오후 투어를 했었거든요.
은우야, 이거 좀 찍어줄래?
이거 좀 넣어주세요.
고맙어요.
이거
응.
네. 우와.
우와.
높다, 그지?
와, 저 아그 주둥이 그지 생겼다.
<laughs>
은우야.
여기 성벽 사이에서 찍어도 예쁘게 좀 잘 나오거든요.
어,
그렇죠. 여기가 사람도 적고 차 올라오니까 잠깐 조심해 주시고요.
조용해서 좋다.
왜 그러면 여기도 이제 신호등이 있어가지고 이게 차 오니까 조심하시고요.
아,
네, 이쪽으로. 신호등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올라오는 차량들이거든요. 빨간불 했어요. 여기서 사진 찍으면 또 예쁘게 좀 잘 나오니까요.
음,
사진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지 말씀해 주십시오.
잠깐만요.
갔다 오셨나요?
네.
아, 예, 다행이십니다. 예. 여기서 이렇게 딱 계시면은 예쁘게 좀 잘 나오니까, 예.
여기서 찍으면 된대.
예, 감사합니다.
여기가 이쁘대. 이쁘게 나온다. 은우야.
차 온다.
잠시만요. 아니, 못 지나갑니다, 이 차는.
어휴, 차 온다.
예, 못 지나갑니다. 신호등이
못 지나가는 차래.
아, 신호가 이렇게 있구나.
네.
여기서 사진 단체 사진 하나 찍자.
네.
아몬드 보시면은 여기 조금 떨어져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 조그만 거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저 위쪽에 보시면은 또 큰 거 조금 이제 달려 있거든요, 이쪽에. 네, 그래가지고 네.
아, 아몬드가 나무에서 열리는구나.
저거를 이제 껍질을 까면은 호두처럼 안에 엄청 단단하거든요. 네, 돌 같은 걸로 깨면은 그 안에 아몬드가 하나씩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몬드 나무 꽃이 겨울에 진짜 예쁘게 피거든요.
음,
혹시 한 번도 못 보신 분들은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몬드 꽃 보시면은 그 벚꽃처럼 벚꽃이나 뭐 매화꽃 같다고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어, 그렇네.
이렇게 해가지고 좀 예쁘게 좀 피고요. 두 분도 못 보셨으면은 네, 이게 아몬드 나무 꽃입니다. 그래서 겨울에 좀 피거든요. 1월달, 2월달 정도 오시면은 굉장히 좀 예쁘게 볼 수 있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조심해, 은호야.
그래도 이제 땅만 파면 그래서 이제 유적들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비 오는 날이 60일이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비 영향 크게 안 받아서 평평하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기와 같은 경우는 로마 시대 때부터 사용을 했다고 하고요. 기와 보시면은 좀 붉은색을 띠고 있는데 왜 그러면 주변에 붉은색 크기 좀 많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활용해가지고 좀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려오시면서 왼쪽으로 한번 보시면 이건 라벤더거든요. 만져보시면 향 엄청 좋으니까 한번 만져보시고요.
어제 설명 들었어.
들으셨나요? 예, 이 라벤더가 향이 엄청 좋습니다. 향 좋죠? 어때도 돼요, 예.
너무 너무
예, 차 올라오니까 좀 조심해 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54%가 알잖아요.
요거는 일가요? 맞습니다. 넥스트.
엑스턴.
그리고 내려오시면서 이 앞에 보시는 길쭉한 나무는 사이프러스라는 나무고요. 특히 지중해에서 많이 보는 나무, 많이 볼 수 있는 나무인데 공원이나 공동묘지에 빼곡빼곡하게 심어져 있는 나무들이 다 이 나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제 막 깎아놨었잖아 이거. 여기
응,
어제
막 이런 나무.
아.
어제도 보셨죠?
엄청 많이 봤는데 어제
예.
예.
진짜 진짜 높이
어제 거기 그라나다도 엄청 많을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특이한 크리스마스 트리 비슷한 소나무가 보이실 텐데요. 이 소나무는 핀사포라 그래가지고 높이는 30m까지 자라고 길게는 200년까지 사는데 자라는 조건이 좀 예민하다 보니까 이쪽 지역에서만 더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네. 오.
그리고 내려오시면서 왼쪽에 보시는 보라색 꽃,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는 진분홍색 꽃, 이게 똑같은 꽃인데 이건 부겐빌리아라 그래가지고요. 한국에서는 종이꽃이라고 불리거든요. 왜 그러면 이 꽃이 말라가지고 땅에 떨어지면은 그 질감이 종이랑 비슷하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종이꽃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오른쪽에 있는 집들은 거의 다 이제 에어비앤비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집 앞에서 사진 찍어도 예쁘게 좀 잘 나옵니다. 그래서 사진 찍어도
코에 붙어버릴지도 모르겠어.
갔나?
안 돼, 안 돼.
사이즈 좀 봤나?
네.
<laughs>
근데 잠깐만. 오늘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같이 갈래?
어느 앞에 올래?
일로 오세요.
할머니 앞에서.
이따가 더 가야지.
사진 잘 나온다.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오늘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가족분도 한번 찍어드릴까요? 여기 생각보다 예쁘게 좀 잘
아, 네.
같이 다.
나오거든요. 네.
웨이.
일어나세요.
이리 오세요. 가족 사진 찍어야 돼. 네, 올랐어요. 촬영 안 나와.
종이꽃 여기도 많다.
됐어요?
응.
앞에 보세요.
안 보이시는? 예.
안 보여. 이거는 안 보인대.
오늘 앞에 봐.
이리 앞으로 섰으면 하는데.
하나, 둘, 하나, 둘.
너 앞에 온나?
어느 됐다, 됐다.
응?
아, 보인다, 보인다.
얘 온나?
그럼 보인다.
잘 보입니다. 예.
어느 보인다.
네.
네, 감사합니다.
뒤로.
할머니 옷에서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두 분 혹시 같이 찍어드릴까요? 예.
네.
요로 조금 내려갈게요.
느낌 3천 높이 정도까지만.
안 높아요.
관광 많이 온다, 이.
주말에는 비둘기가 근데.
비둘기들이 엄청 많이 있네요, 지붕에.
조심.
여긴 비둘기들의, 저기 옥상은 비둘기들의 집인가 봐요.
비둘기 있네. 그렇네.
비둘기가 진짜 많아. 다 물 마신다. 웨이! <laughs> 웨이라고 비둘기한테 얘기하자마자 비둘기가 날아갔어요.
됐어? 응. 자.
웨이.
이렇게 오시면은 조금 여유롭게 좀 여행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웨이!
네.
나중에 바르셀로나, 마드리드 이런 데 가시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북적북적하고 또 신경 쓸 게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는 좀 여유있게 좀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요.
저희는 마드리드 이미 갔다 왔어요.
갔다 오셨죠?
네.
네, 첫날에.
사람 너무 많죠?
네.
네.
여기 이제 호수로 보시면은 이제 또 예쁘게 또 이렇게 보실 수 있으시고요.
우와.
이제 호수 물 색깔 같은 경우는 빛의 양에 따라서 물 색깔이 바뀌어 보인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빛의 양이 많을수록 더 에메랄드 색으로 좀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 이제 물 수량은 전체 수량의 약 30% 정도 차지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올해 2월 달까지만 해도 4%밖에 없었거든요.
오.
4%가 어느 정도냐면요. 저기 앞에 댐 하나 보이시잖아요. 댐 옆에 저희는 오늘 투어를 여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돌아다니지 않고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댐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정복을 당하면서 마지막 황제한테 그라나다 알함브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돌아서 오니까 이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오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이것도 저거 뭐 그랬는데 여기서 쓰세요. 해다 드릴게요.
아니면은 핸드폰 뒤에다가 핸드폰 케이스 뒤에다가 낚시를 해가지고 넣어놔요.
응? 그거 코인 동전에 그 기념주화 같은 거 찍는 거.
첫 번째 시간
동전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찍어 나오는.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45분부터 비 온다고.
뭐 만드는 거야?
돈에다가 이렇게 요거 주화 같은 거 기념주화 찍는 것 같아.
테라스를
아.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힘드실 거예요. 예. 일단 그렇게 한번 예. 그리고 저거 같은 경우는 이제 5센트짜리를 쭉 늘려가지고 거기 위에다가 도장을 찍는 식으로 이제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거는 이제 정부에서 저거 이제 동전을 이제 훼손하는 행위다 그래가지고 지금 조금 없어지는 좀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훼손. 네. 아, <laughs>
그래가지고 요즘은 이제 완제품으로 해서 나오고요.
아, 만들었어.
그리고 여기 가로수로 보시는 나무들 여기도 다 이제 오렌지 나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오렌지 나무 같은 경우는 아랍 사람들이 여기 지배하면서부터 동남아시아에 있던 떫은 오렌지 나무를 가져왔는데 이제 기후가 잘 맞다 보니까 너무 잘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 해가지고 안달루시아 남부지방에서는 바로 또 오렌지 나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12월 달 정도 되면은 노랗게 저런 트리 같은 경우는 아랍식으로 만드는 이제 음료거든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는 작은 예배당 같은 경우는 1953년에 만들어진 거고요. 저건 1년에 마을 행사가 10번 정도 있는데 그때만 좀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 있으신가요? 멋은 없거든요. 예, 너무 좀 작아가지고.
네.
예. 중간중간에 이제 오렌지들 보시면은 막 노랗게 좀 익어가는 것도. 여기는 보통 이제 그리고 여기 왼쪽 위로 보시면은 빨간 저기 이제 카네이션이 좀 피고 있는데 카네이션은 스페인 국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키마우스.
서봐, 거기 서봐.
약국입니다.
<laughs>
어.
어머니 보건소도 옆에 있어가지고.
아.
미키마우스는 좀 안 닮은 것 같아.
눈이랑 그게 좀.
응.
확실히 여기는 꽃을 좀 많이 키우다 보니까 향도 엄청 좋고요. 보시면 꽃향기 나거든요.
와, 뒤에 돌산 봐.
여기가 약국인가요?
네. 네, 여기 이제 스페인 약국인데 스페인 약국 같은 경우는 자기 마음대로 짓지 못하고요.
약간.
응.
인구 밀도나 거리에 따라서 정부의 허가를 받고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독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응.
그래서 약사들도 본인이 물려받을 약국이 있다 아니면은 이제 개업할 만한 약국이 있다 그러면 돈을 많이 버는 거고요.
응.
그게 아니라 그러면 월급식으로 받는데 한 달에 한 2,000유로에서 2,500유로 정도, 한 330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렇게 많이 받지는 못하죠.
<laughs> 이것도 맛이 없대요.
여기가 딱 위에서 찍어도 예쁘게 잘 나오거든요. 혹시 필요하시면 말씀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집들 한 번씩 보시면은 집들마다 굴뚝이 이렇게 있거든요. 굴뚝이 이렇게 있는 이유가 여기는 난방을 갖다가 이제 집들마다 벽난로가 있어가지고 장작으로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연기 나갈 구멍이 필요하다 보니 이렇게 굴뚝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즘 집들은 석회를 안 칠하고 페인트로 훨씬 더 많이 칠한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석회가 관리하기 굉장히 어렵다고 하거든요. 2년이나 3년에 한 번씩 덧칠해줘야 되는데 보수 비용이 워낙 많이 들다 보니까 요즘은 이제 하얀 페인트로 칠하는 데가 훨씬 더 많아졌다고 합니다.
<laughs>
보시면 에어컨 있는 집들은 많이 없는 편이고요.
나 어제 이것도 너무 좋아.
조심해요, 그래서 조심해요. 네.
¿Algo más?
Uno 코카콜라.
¿Coca-Cola?
Uno.
¿Normal? ¿Normal o cero?
너, 아,
¿Normal?
오케이.
오케이.
꼬리 아니야?
1,50.
찍어라. 하나, 하나, 하나.
그라시아스.
Gracias.
갑시다. 갑시다. 계산 좀 심하고 밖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
가서
차에 너무 터진다.
Ten cuidado, ten cuidado.
2유로 줬으니까 좀 남겨줬으니까 비싸긴 한데 한 2,000원?
여기 의자 있는데 여기 앉아도 되지?
저 찾다 보니까 이게 한국에는 없는 거더라고요. 예.
어떤 거요?
저거 콩같이 생긴 게 있는데 저도 궁금해서 좀 찾아봤는데.
아.
믿어.
은우가 왕이야?
<laughs>
그래, 은우 왕해?
네, 바로 앞에 보시는 마을에서 약 800분, 그리고 뒤쪽 오른쪽에도 마을 조그맣게 있거든요. 이쪽에서 한 600분 정도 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할머니, 제가 저 산을 퍼먹을 거예요.
어, 그래요?
맛없어요. 산은 맛이 없어요.
응.
달 먹어볼까?
아, 밑에도 마을이 이렇게 있네.
달?
1층짜리 건물이 학교 건물 정도 네, 여기도 학교 다 있어요.
삼촌 아직도 달이 안 들어갔어요.
어디?
저기 구름처럼 보이죠?
어, 그러네. 다리 있네.
달을 먹어볼게요. 어우, 딱딱해. 돌사탕인가?
<laughs>
할머니가 옛날에 주신 돌사탕.
응.
<laughs> 그러면 저 호수를 먹어볼게요.
어, 보시고 있어. 어때? 어, 바람 많이 불어. 오, 안 나오네. 바닥이 안 나오네. 바람이야! 이야. 여긴 안 보이네? 예. 얍.
얍.